우와, 저기 미끄럼틀에 가야지. 동근이. 아, 미끄럼틀. 내려오세요. 우와, 동근이 나왔네. 응. 씻어. 우와, 쿵. 우와, 쿵. 쿵. 다 탔어요?
응.
또 뭐 타러 갈까? 네 집에 갈까?
응.
집에 안 가? 동근아 반대로 탔다.
응?
그렇게 타는 거예요? <laughs> 엄마는 저기, 엄마 저기 안 들어가.
응.
엄마는 저기 안 들어가죠. 응? 응?
응.
코끼리 탔네, 동근이가. 그렇지? 조금만 나오면 된다. 나왔네.